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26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원수는 물에 새기고 은혜는 돌에 새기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원수와 은혜가 반대로 쓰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야말로 상처뿐입니다. 그만큼 우리에게 있어 은혜를 기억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은혜를 기억하는 인생은 자연스레 감사의 삶으로 이어지기 때문인데요. 본문 말씀을 읽으며 다시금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마음판에 새기며 구체적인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은 광야 40년의 여정을 끝내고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이 주신 땅의 소산물 가운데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드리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드릴 때 백성들은 제사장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고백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첫 번째 것은 그 이후에 나는 모든 것을 대표합니다. 이를 통해 이스라엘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했습니다. 본문에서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단어 역시 하나님이 주셨다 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땅만을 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나오는 소산물도 주셨고 그에 앞서 애굽 땅에서 노예로 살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편에서 선물로 주신 것들인데요. 백성들은 이제 이 모든 은혜를 기억하며 구체적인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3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백성들이 첫 소산물을 가지고 왔다는 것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주신 하나님의 언약 성취이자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차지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백성이 제사장에게 나아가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은 내가 선포합니다. 내가 고백합니다. 그 땅에 이르렀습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한 것인데요. 이렇게 고백한 후 4절을 보면 제사장은 첫 소산물의 광주리를 받아서 하나님의 제단 앞에 놓습니다. 이 놓다는 것은 단순히 내려놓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열매들을 하나님의 주관하심 속에 맡기는 것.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내 것이라 움켜쥐지 않고 다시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것인 줄만 알고 있었지만 그러나 살펴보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우리도 역시 다시 하나님께 맡겨드리는 인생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또 고백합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역사와 관련된 것으로 자신의 힘으로 여기까지 온 것이 아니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말씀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학대를 받으며 고된 노동을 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게다가 그 당시 남자아이가 태어나면 죽이거나 나일강에 던져야 했는데 이러한 뼈아픈 과거가 그들에게 있었고 이것이 고백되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깊이 인식하기 위함이었습니다. 7절에서부터 9절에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그 은혜가 너무나 선명히 드러납니다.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부르짖었을 뿐입니다. 그것을 들으시고 보시고 그들을 인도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의 눈이 이스라엘을 굽어 살피셨는데요. 하나님은 단지 그들의 겉모습만 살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인생 안에 내재된 근본적인 문제를 살펴주셨는데 여기서 우리는 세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고통, 신고, 압제가 그것입니다. 학대나 아픔에서 비롯된 심신의 괴로운 상태를 우리의 고통으로 표현했고요. 일의 고역을 신고로, 또 대적자로 인해 겪는 고생을 압제로 표현했습니다. 그 상태는 극심하거나 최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표현 뒤에 하나님의 강력한 인도하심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강한 손, 편 팔, 큰 위엄, 이적, 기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세상에 노예된 상태에서 밖으로 끌어내어 자신에게로 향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안에 내재된 근본적인 문제조차도 자유케 하셨는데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의 과거와 현재는 뚜렷이 분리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죄에 얽혀 종이 되었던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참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도 역시 분명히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곳에서 분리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그 자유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또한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저는 말씀을 마치며 이러한 고백을 드리려 합니다. 나의 생명을 주신 하나님, 잠에서 깨어 하루를 시작하는 제일 첫 시간, 오늘도 생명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마음판에 새기며 구체적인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가길 축복합니다.